할렐루야. 2021년 추수감사주일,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언젠가 심리상담을 받아서 심리상담 센터를 통해서 상담을 받았던 그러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는 상황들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뭐냐 하면 그림이 그려진 카드 10장을 그 상담사 분께서 한 장씩 이렇게 넘기고 보면서 그 카드에 그려져 있는 그림을 제가 종이 하나에 이렇게 따라 그리는 그런 작업이었습니다. 저는 그 그림을 따라 그리며 감히 심리 상담사님의 심리를 제가 파악해 본답시고 상담사님의 눈치를 살피며 그의 의도를 파악해 보려고 애썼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짐작으로 제가 따라 그리는 그림들의 배치가 얼마나 효율적이고 안정적인지를 그것을 파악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생각하고 최대한 그 그림들을 안정적인 위치에 제 나름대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10장의 그림들을 따라 그린 후 그것을 당당하게 상담사님께 건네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종이를 받아든 그 상담사님의 표정을 살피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제 예상과는 다르게 상담사님께서는 제가 그려드린 그림은 보지도 않으시고 새로운 종이 한 장을 저에게 건네주시더니 방금 그렸던 그림들을 10개를 위치와 순서에 상관없이 몇 개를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그려보세요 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 말에 저는 상당히 난감했죠. 그림의 모양보다는 그림의 배치에만 너무 신경 쓰고 그렸던 탓에 방금 따라 그렸던 그림들의 모양이 생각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저는 절반 정도의 그림만을 다시 기억하여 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옆에서 보고 있는 그 상담사님께 너무 창피하기도 했고 방금 전에 그렸던 그림을 이렇게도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제가 너무 바보스럽고 한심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들을 기억하지 못해서 당황하거나 혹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사람의 기억력에 관심을 가지고 그것을 연구하는 삶을 살았던 독일의 헤르만 에빙하우스라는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의 기억력을 연구하여 도표로 만들었는데 이것을 에빙하우스 망각곡선이라고 정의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평균적으로 사람들은 20분 만에 41.8%를 잊어버리고 1시간이 지나면 55.8%의 것을 잊어버리고 또 하루가 지나면 66.3%의 기억하는 것을 잊어버린다는, 그리고 한 달이 지나면 78.9%를 잊어버린다는 연구 결과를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망각이라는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수의 교육학자들이 가장 좋은 학습법은 복습이다라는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것이든 사람은 그것을 잊어버리게 되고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한번 외운 것이라도 다시 보고 또 보라는 그러한 말이죠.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로 하나의 곡을 연주하기 위해서 그것을 연습하고 또 연습함으로 그것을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외우는 그러한 과정들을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러한 반복을 통해 학습과 깨달은 것들, 그것들은 교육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복을 통한 학습과 깨달음의 과정은 어떤 날의 의미를 기리고 기억하는 것에도 적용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생일과 결혼 기념일 같은 기념할 만한 날에 대한 의미의 반복을 통하여 그날에 느낀 첫 마음과 첫 감격을 되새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국가적으로는 우리나라의 3.1절, 광복절 등과 같은 국경일을 제정하여 그날의 의미와 가치를 모든 국민이 함께 되새기기도 하죠. 그렇다면 우리 교회에서는 어떤 날들을 기념하고 그날의 감격을 되새기고 있을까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교회의 절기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기억하는 사순절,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억하는 부활절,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축하하는 성탄절, 그리고 오늘과 같은 추수감사절이 그 대표적인 예가 됩니다. 추수감사절은 통상적으로 매년 11월 셋째 주일에 지켜집니다. 추수감사절은 1년 동안의 우리의 결실을 돌아보며 지난 1년의 삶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예배를 우리가 드림으로써 내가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것이 내가 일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고 또한 선물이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이 바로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 제가 기도할 때도 참 많이 하는 말인데 우리가 오늘 말씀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뭐죠? 하나님 감사합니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감사한다 라고 할까요? 도대체 우리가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은 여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시편 136편 1절 이 말씀, 우리 오늘 아나스타샤 성도님께서 아주 잘 읽어주셨는데 우리 말씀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시편 136편 1절의 말씀을 우리가 본문으로 삼아서 읽었지만 136편 1절에서 마지막 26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시편 136편의 시인이 이 표현을 반복하면서 듣는 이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감사하라고 하는 것은 이 짧은 구절에 담긴 선언과 신앙의 고백이 매우 중요하고 또한 감동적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이기 때문이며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할 때 우리에게 큰 힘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비록 인간의 죄와 세상의 악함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망가뜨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훼손하고 있지만, 그래서 인간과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발생할 수밖에 없지만 본질적으로 하나님은 선하신 분, 좋으신 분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듣고 알게 되는 히브리어 몇 개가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아멘, 할렐루야, 임마누엘 같은 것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했으면 하는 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헤세드라는 말인데요. 헤세드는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일시적이거나 변덕스러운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고 영원한 사랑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으며, 그렇기에 우리는 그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하는 감사는 조건이 아닙니다. 만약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가 조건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든 순간에, 우리의 기도가 지연되는 그 순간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감사는 조건이 아니라 그 자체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 앞에 감사의 조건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앞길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은혜와 축복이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처음부터 지금의 2021년 추수감사주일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헤세드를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구원의 감격을 깨닫고 누리며 때마다 일마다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로 하여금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를 향한 우리의 감사와 찬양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변함없는 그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서 매 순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이유 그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에 맞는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36편 전체에서 묘사되고 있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모습을 정리해 보면요, 인도하심, 승리하게 하심, 공급하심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시편 136편 12절 그리고 16절 이 두 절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길 원합니다. 제가 나눠드린 유인물에 들어있는데요. 시편 136편 12절 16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우리 이어지는 136편 18절과 24절의 말씀 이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극복할 수 없는 모든 것들로부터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시편 136편 21절과 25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살아갈 근거가 되시는 땅과 되는 땅과 우리 일상의 필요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인도하심, 승리, 공급, 이것을 한마디로 정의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에 맞는 은혜를 주셨다는 말로 정의해 봅니다. 때에 맞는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이 지금 어떤 때를 살아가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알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때가 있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시는 때가 있으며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우리가 공급받아 살아가는 그러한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가끔씩 나누는 찬양 중에 주만 바라볼지라 라는 찬양 모두 알고 계시죠? 이 찬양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바라고 주만 바라볼지라. 이 찬양의 가사 가운데 참으로 은혜가 되는 그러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음이란 누군가 고통스럽거나 괴로울 때 나오는 소리입니다. 그 소리는 그냥 소리일 뿐 그 안에 어떤 말의 내용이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을 직접 경험하거나 직접 보지 않고는 그 소리만으로는 그가 어떤 상황에 처해 신음하고 있는지 알 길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작은 신음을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무엇 때문에 당신의 자녀들이 괴로워하고 있는지 분명히 알고 계시고 또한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린 아기들은 말을 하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표현을 우는 것으로 대신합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해도 그 아이의 부모는 아이의 작은 울음에도 작은 신음에도 그 의미와 뜻을 알아차리고 아이의 필요를 채워주는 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꼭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온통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우리의 아픔과 필요를 아시고 때에 맞는 은혜를 우리에게 내려주십니다. 그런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너는 어느 곳에 있던지 주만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느 곳에 있던지 어떤 상황 가운데 처해 있던지 주님을 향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인자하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감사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2021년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의 모든 조건과 상황을 초월하는 가장 고귀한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클라겐푸르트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가 매일 경험하고 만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